안녕하세요. 여행자 식탁의 김진영입니다. 오늘은 삼척 새벽시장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예전엔 되게 뭐랄까 저렴하고 했었는데 좀 이렇게 알려지면서 많이 좀 변했습니다. 변했다기보다도 좀 뭐랄까요, 상업적으로 뭐 그렇게 변했다고 해야 되겠죠. 아무튼 그래도 여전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참 지금 새벽 5시 그냥 장이 서기 시작하는데요. 여기는 새벽에 섰다가 아침 한 9시, 10시면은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되게 작은 시장인데요. 근데 수산물 관련된 거는 상당히 좀 저렴합니다. 그래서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지금 9월달이고 가을 초입이지만은 바닷물은 지금 가장 뜨겁습니다. 왜냐? 물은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갑니다. 그래서 8월달이 가장 뜨거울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이 가장 뜨거워요. 그래서 해수욕장이 다 문을 닫았지만은 바닷물이 지금 가장 뜨겁기 때문에 수산물이 가장 심심할 때가 딱 지금 이 시기예요. 근데 벌써 뭐 가을 전화나 뭐 이런 걸 찾는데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어가 있네. 문어 사다 드릴까? 횟대다. 횟대, 돌삼치, 오, 청어, 그리고 횟대, 가자미, 청어가 많네.
어서 와요.
예.
어서 와요. 어서 와요.
그렇지. 고무꺽정이. 치, 호, 수산물 여기 다해요. 저기 그 붕장어는 어떻게 하죠, 가격이?
네?
붕장어 어떻게 해요?
키로당 4만원.
키로당 4만원? 횟감이라서 그런가 보다. 키로당 4만원.
수산시장에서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물을 뿌리는 행위나 물에 담갔다 빼는 행위들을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왜 하냐면요, 선도를 더 좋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행위들이거든요. 빛과 물이 만나서 생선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선도가 좋아 보이게 하려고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림에 보듯이, 그 사진에 보듯이 대구를 물에 담갔다 빼거든요. 아니면은 이게 수시로 수산시장 다니자면 물을 계속해서 뿌려요. 그게 뭐냐면은 좋게 보이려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럼 어떤 걸 골라야 될까요? 여기 그 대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구에서 이 대구 무늬가 선명한 것이 있고 흐린 것이 있어요. 어느 것이 좋을까요? 선명한 것이 훨씬 더 신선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가미 색깔이 이 선명색이 더 밝을수록 되게 선명할수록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눈알이 이 맑은 것들이 있고 탁한 것이 있는데 맑은 것을 선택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걸 선택하면은 그 신선도 좋은 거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척 새벽시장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그 동해 부평장으로 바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